일상이 여행이니, 여행이 일상이고 <laughs> 그러니 운동도 이렇게 가끔 철복 있으면 해줍니다. <laughs> 아, 잘합니다. 여기는 오쉬 외곽의 공원입니다. 지금 파미르 하이웨이 퍼밋을 기다리면서 <laughs> 어우, 발악을 하네.
12, 13, 14, 15개. 아이고.
잘했습니다. 아, 퍼밋이 열흘이나 걸린대요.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모르고, 그리고 차 때문에 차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차 수리는 잘 됐지만 언제 어떻게 끝날지 몰라서 신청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열흘 걸린답니다. 신청한 게 퍼밋이.
아, 이것도 해야 되나?
그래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 근처에서.
어제 이쪽에서 잘 잤습니다. 여기가 동네 좀 이렇게 약간 외진 곳이 되니까 조용하고 좋았습니다. 밤에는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좋은 게 이게 반야 사우나를 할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1인당 180 쏨이라고 하는데 우리로 치면 한 2,500원쯤 되나? 2,700원 좀 되는 것 같아요. 요게 반야입니다. <clears throat> 반야 옆에는 이발관이 있더라고. <laughs> 오늘 나중에 저 이발관에서 이발도 하고 이 반야도 하고 하려고 합니다. 요 반야 오른쪽에 여기 또 화장실이 있어 가지고 화장실도 좀 이용하고, 그래서 여기가 쉬기가 참 좋은 곳입니다. 잘 쉬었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쉬려고 합니다. 진짜 힘듭니다. 지금 몇 군데를 지금 몇 번째야?
한 대여섯 번 군데 갔냐?
대여섯 군데 간데 계속 안 됐는데 드디어 돈이 나왔습니다.
응. 나왔습니다. <laughs>
이야, 요게 되네. PCK 뱅크가 되네.
아니, 딴 데서 됐었어. 딴 거 됐었거든? 근데 어제부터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어쨌든 안 되는데 이게 되네. 아, 좋았습니다. 다행이다. 아, 오쉬 바자르 주차장에다 차를 댔는데 복잡합니다. 겨우 됐습니다. <laughs> 튀김빵이야? <laughs> 아,
도너츠처럼 생겼는데 도너츠는 아니고.
꽈배기 비싼 거네. 빵도 튀겨주고 삼사도 하고 그러다, 그죠?
삼사하고 튀김빵.
아, 그러네.
거의 그냥 꽈배기 같은 맛이겠지?
그러네.
설탕 안 묻힌?
우리는 지금 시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미장원 있네. 머리 빻는데.
야.
이렇게 이게 다 쿠루트라고 합니다. 키르기스탄들이 잘 먹는 간식입니다. 이게 제일 많아. 종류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여긴 다 후르츠가 파는 후르츠 파트네. 여기는 또 이쪽은 또 이제 공산품 파트인가 봐. 이런저런 공산품 파트 골목입니다.
그래. 대부분 다 뭐 중국제 알겠어. 값싼 중국제.
한국도 있어요. 요즘은 여기에 다 어디 가면 한국도 있어서, 여기도 보면 한국 제품은 있겠다. 한국도 한국 화장품을 너무 좋아한다 하니까 다들.
한국은 여기 고급 제품이고 <laughs> 대부분 중국.
<laughs> 창고는 다 컨테이너로 사용하고 있네. 그지? 여기는 진짜 중앙아시아에는 컨테이너가 없이는 뭐가 안 되네. <laughs> 다 컨테이너로 사용하네.
그래. 예.
그리고 재생 빨래비누가 이렇게 보여요. 우리 한국에도 재생 빨래비누 팔듯이 여기도 재생 빨래비누가 팔아서 하나 샀습니다. 한국에서 두 개 가져왔는데 여기 유럽에는 빨래비누라는 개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그지?
예.
세수비누는 많아도 빨래비누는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못 사던 걸 여기 와서 빨래비누를 또 사게 되네.
예. 예.
이렇게 티코 택시가 많습니다. 인력분들인가 보다. 수레 짐 실어다 주시는.
진실주는 사람들. 여기부터 이제 이런 거네.
여기, 이제 여기부터 우리가 좋아하는 농축산물, 과자, 빵.
그래.
여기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당근.
예.
이 당근, 이 노란 당근은 여기서는 볶음용으로만 쓰고 주황색 당근은 야채 샐러드로 쓴다더라고. 그래서 두 가지 종류라고 여기는 당근이.
좀 비켜주라, 먼저 가.
오, 복잡하다. 복잡하다, 복잡해. 향신료도 팔고 쌀도 팔고, 역시 쌀도 다양하게 팔다. 그치?
쌀 이건 좋은데?
130솜이네. 그러게 이건 거의 한국 쌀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조금 길쭉하긴 하다.
그래.
아, 냄새 좋고 색깔도 좋고. 야, 여긴 다 빵 코너야?
그래.
쫙 다 뻥인 빵입니다. 그지? 근데 야채 코너가 많이 쉽지가 않다. 여기도 과일, 야채, 아, 음식, 어?
사야 되나?
빵도 사고 과일도 사고 하지 뭐. 저 뒤에도 뭐 있는데 뒤에 가볼까?
이쪽 안에는 점포가 저래 쫙 있는데 점포가 없는 사람은 이렇게 다리 밑에다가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주로 농수산물을 하고 있는. 그죠? 네. 요 앞에 배추도 파네. 아, 우리는 여기서 지금 사과를 고르고 있습니다. 하나 사고. 네? 네.
<laughs> 이거 찍어요? <laughs> 좋은 것만 골라세요.
응. 이거 좋은 거 고르다가 우르르 망가질까봐 <laughs> 못하겠어.
타지키스탄 돈을 환전하고 있습니다.
팔로 바꿔서.
지금 요 환율이 나와 있고, 아마 이게 살 때는 7로 사고 팔 때는 8로 사는 8솜으로 하는 모양입니다. 이래 여기 오쉬 바자르 옆에 환전소에 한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여기 환전소가 쫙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환전소들이 쫙 있는데 우리 이쪽 환전소에서 지금 돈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게 돈을 살 때는 7, 팔 때는 8 하는가 봐. 그지? 우리는 33,000이야.
33,000솜.
33,000 쏨을 지금 타지키스탄 돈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여기 환전상이 쫙 있습니다. 저기서부터 저까지 다 환전상입니다.
우리 저 끝에 있는데, 우리 <laughs> 계산으로보다 조금 더 후한 것 같아요.
<laughs>
좀 잘해줬어요. 환율이 좋네.
그러니까,
그래.
아, 여기에 화장실인데 샤워 표시가 있어서 저 물어봤더만 저쪽에 샤워 표시가 있어서 물어봤더만 샤워가 된답니다. 20만 주면 요 2층에 올라가서 샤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시장 와가지고 한번 하면 되겠네. 여행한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가 저 오쉬 바자르의 주차장이거든요.
우리 차 저기 있네, 우리 차.
주차장 바로 옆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요 2층에는 샤워도 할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좋다. <laughs> 여기 차가 서는 데마다 저런 식으로 애를 안고 구걸을 하는 사람들이 거리 사거리마다 있습니다. 그죠? 저런 사람도 있고,
신호대기 중에 있으니까.
또 뭐야, 그냥 꼬마들이 또 그러기도 하고.
어린 애들. 저 지금 애기 엄마가 아닌 것 같아.
아유,
저기도 어려 보이는데 되게. 그치?
예.
애 안고 있는 사람이 엄마 같지는 않은데.
그 엄마인지 뭔지 뭐 알 수가 있나?
그래서 저기 연기 뿌리러 온다, 지금 또. 연기 뿌리러 와갖고, 저거. 쑥 태워서. 아, 응.
같이.
봤어, 그거?
예. 아이고, 참.
이거 왜 말을 쫙 해놨을까?
음.
옛날 그게인갑다.
아, 실크로드 상인들.
실크로드 상인들 그거 해놨는 것 같다.
그거네.
이 오시가 그거 중심지거든, 여기가.
그러니까. 그렇지.
상당히 여기.
야, 이게 돼 있구나. <laughs>
여기가 저 앞에는 들판이잖아, 그지?
어,
들판에서 쫙 이렇게 오면 앞에 저 술레이만 산 있지, 그지?
어, 어,
저게 이정표 역할을 했다. 저게 보이면 아, 저기 이제 다 왔구나.
음, 음, 음,
여기에서 이제 쉬고 물물 교환도 하고 이렇게 했으니까.
음.
우리가 여기서 자고 지금 차 점검 받으러 가는데 바로 앞에 <laughs> 러시아 여행차가 우리 비슷한 차가 와 있습니다.
러시아 여행차. 어, 어. 여기도 자는 안에서 잘 것 같은데?
랜드 크루즈. 그러겠다.
어, 위에 짐이고.
차 점검을 한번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아직도 좀 나가지고 등속 조인트가 불안합니다. 이렇게 동상도 있습니다. <laughs> 요 바로 나오자마자 여기 또 소가 풀을 떴네.
음,
도시 조금만 벗어나도, 그지?
어.
그래서 조금만 벗어나도.
<laughs> 제2의 도시. <laughs> 이렇습니다.
이거는 뭐 밭이잖아, 이쪽에는.
음, 음.
차량 바퀴를 다시 뗐습니다. 우리 흔들거린 거를 여기 사장하고 저 기술자 지금 체크를 해가지고 오늘 중으로 고친다고 합니다. 아, 자꾸 왼쪽 바퀴 쪽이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등속 조인트는 이렇게 또 수리했는데 그 부분 말고 지금 또 탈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연결되는 이 rocker arm이가 이 부분이 탈이 났습니다. <laughs> 오늘 중으로 고쳐준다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왼쪽에 요 부분이 지금 문제인 것 같아요. 요 부분. Rocker arm도 수리를 하고 휠 밸런스를 이렇게 맞춰 왔습니다. 이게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라그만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식당이 엄청 깨끗하고 크네. 지금 하네, 라그만.
하나, 어디 앉을까?
응, 하는 것 같으네. 아, 라그만하고 고기덮밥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것도 국물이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퍽퍽하진 않겠네.
이게 뭐 라그만하고 쌀하고 저 뭐야 국수하고 그 차이지 똑같네.
음, 음. 그러니까 국수냐, 쌀이냐, 그치.
밥이냐,
맛은 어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래. 맛있게 드셔봅시다.
예.
오늘 아침엔 특별히 우리 침실을 공개합니다. 한 번도 자세하게 보여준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차가 이런 식으로 침대를 높이 해가지고 밑에는 짐을 싣도록 했거든요. 여기 뭐 갖가지 짐이 있습니다. <laughs> 이 뭐 신발도 걸려 있고 이런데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안에는 모든 뭐 먹을 것, 그 다음 밑에는 금고, 여기는 배터리 등등 모든 오래 보관해야 될 짐은 대체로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가쪽에는 물이나 이런 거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잘 때는 <laughs> 일어나세요. 잘 때는 이런 식으로 짐을 전부 다 이렇게 앞자리로 다 보냅니다. 이 위에 있던 짐을 이렇게 앞자리로 다 이렇게 보내고, 의자를 접고 나면 요 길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침대를 이렇게 폴딩을 해가지고 접고, 그 다음에 슬라이딩을 해가 이렇게 침대가 반반하게 만들어집니다. 이 길이가 180은 됩니다. 180이 되기 때문에 딱 키에 맞춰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생각보다 <laughs> 편안합니다. 완전히 침대예요, 이게. 생각보다 편안하게 이렇게 좀 잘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충분히 아주 이렇게 잘 수 있습니다. 밑에 이게 매트가, 이게 무슨 매트지?
어, 라텍스.
라텍스 매트가 돼가지고 두툼해 가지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항상 우리 침낭을 이렇게, 물론 여름에는 깔지 않습니다만 조금만 싸늘해지면 침낭을 이렇게 깔고, 그 침낭 위에서 이렇게 자고, 그 다음에 그 이불을 하나 더 덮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엔간한 추위는 다 이렇게 해결됩니다.
응.
이게 또 추우면 옷 하나 더 입고, 이런 식으로 하면 별도 우리가 전기장판을 가지고 다니지만은 불편해서 오히려 사용하지 않고, 전기도 물론 또 아껴야 되고 하니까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잠자리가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던데 사실은 이게 편안합니다. 예, 처음에 조금 깝깝해서 그런데 편안합니다.
응.
이게
다리 쭉 뻗고 자서 편해. 다리 뻗고만 자도 편하잖아.
다리 쭉 뻗지.
응,
그 다음에 두 사람이 자기의 뭐 이렇게 비좁지 않지.
응. 실제로 애기 하나는 재울 수 있을 정도 공간은 있어.
뭐 그렇게 하지.
어, 응,
그 다음에 이게 밑에 매트리스가 두툼해서 배기는 거 전혀 없지.
응, 응. 푹신해.
그 다음에 안 추워요. 여기 조금만 하면 겨울 침낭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쏙 들어가고 이불 덮으면 안 춥지, 그지?
응,
안 춥고.
그냥 더워서 지금 침낭 나와 있잖아.
그렇게 침낭은 조절할 수 있지.
침낭, 더우면 침낭에서 나오고.
더우면 나오고 추우면 들어가고 또 더 추우면 옷을 하나 더 입고 자고, 그지?
응. 응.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편안하다. 비만 오지 않으면 이거 상당히 좋은 시스템입니다.
어.
그지?
내가 디자인했습니다.
아, 우리 바람이 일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 만드는데 참 이게 생각보다 편안하고 참 잠자기 좋은, 잠자기 전혀 불편하지 않은 이런 시스템입니다.
음,
단지 이제 비가 많이 내릴 때는 이 짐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짐을 여기에 이 위에 있는 짐을 전부 다 또 앞으로 보내고 막 이렇게 하는 그 시간이 필요한데 그때 비가 오면 곤란하죠. 그래서 비 안 올 때를 우리가 탁 틈탁 하는데 여태까지 그래도 비가 뭐 주구장창 안 왔으니까 크게 어려움을 겪은 적은 없지, 그지?
그, 음, 없지. 응, 응,
잠시 비 안 온 틈을 타서 또 이렇게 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우리 침실을 공개했는데
응.
우리한테는 엔간한 뭐 호텔보다 더 편해.
차라리, 응. 이집트 요르단에 호텔을 자보니까, 아, 진짜, 응.
훨씬 편합니다. 이 우리 침실이 깨끗하기도 하고 우리만 쓰니까 이게 뭐 깨끗하기도 하고.
그러니까는, 응. 베드버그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래서 이런 요 차가 여행하기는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잠자고 이게 스텔스 차박이 되거든요.
응.
이렇게 닫아버리면 이 안에 사람이 자는지 어쩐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게 여기 스텔스 차박이 되고, 짐이 사실은 여행하다 보면 필요한데 이것도 필요합니다. 위에 캐리어나 우리 같으면 이제 루프탑 텐트를 캐리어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안에 옷이나 다른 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먹을거리 라면 같은 거 등등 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게 없으면 또 불편하죠, 그지? 차가 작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으로 오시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장점이 많아가지고 여행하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주택가에 스텔스 차박을 할 수가 있고, 뭐 주택가 들어가도 이 표가 안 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는데 큰 문제가 없고, 위 앞자리에서 밥 먹고 컴퓨터 하는데 또 문제가 없고, 또 날씨가 좋은 날에는 여기 뒤에 또 테이블 있잖아요. 테이블 요 꺼내 가지고 여기 조리도 하고 밥도 먹고 이렇게 의자 다 있습니다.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큰 캠핑카가 물론 편하긴 하지만은도 여행하는데 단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데나 주차할 수 없고 운전하기 힘들고 스텔스 차박이 잘 안 되고 뭐 슈퍼마켓 같은 데도 이렇게 그런 편하는 차는 좀 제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럽 여행을 여행 위주로 이렇게 다니실 분들은 이런 SUV 차도 잘 설계를 하면 굉장히 장점이 많기 때문에 참 좋다. 이런 또 말씀을 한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또 사륜구동이니까 <laughs> 아무데나 좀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오늘도 이틀째 아침 출근했습니다. 아침 먹으러. <laughs> 그래서 오늘은 또 다른 어저께 똑같이 이거 맛있어서 이것도 밥을 시켰는데 고기덮밥.
고기덮밥.
이건 고기.
이 라그만은 그걸로 하는데 밀가루 면으로 하는데 이건 밥을 한 거고, 그지?
그래 라그만 하고인데 이제 국수냐 밥이냐인데 밥인 거지 이거는.
그렇지. 요거는 고기 볶음이지. 요거를 또 여기서 이것도 전통 음식이야. 이거 많이 먹더라고.
우리는 양고기를 시켰습니다. 이거를 양고기 시켰는데, 그러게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겠어. <clears throat> 네, 잘 먹겠습니다.
참 매일 외식이네 여기 오니까.
매일 매일 외식이라. <laughs> 정말 이래 먹어도 10,000원이 뭐 채 안 될 거야, 그지?
<laughs>
10,000원이 안 되니까 이거 뭐,
이것도 지금 500, 300, 아 이게 300이었고 이게 200이었지. 200, 이거 35, 이거 20. 그러니까 550 나왔네? 그치?
550 해봐야 5,500원에다가 2,500원 이렇게 한 8,000원, 8, 9,000원 밖에 안 됩니다.
진짜.
이렇게 저렴하니까.
싸지. 이렇게 고기를 먹고, 그 더군다나 양고기고 이건 소고기인데.
그러니까 참 좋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요즘 여기 와서는 거의 밥을 안 해 먹고 외식을 합니다.
<laughs> 밥에 물 필요 없어. <laughs>
이렇게 맨날 <laughs> 식당에 와서.
그러니까.
<laughs> 오늘 여기 단골집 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맛이 깨끗하고 우선 이렇게 엄청 깨끗해요. 그래서 깨끗하기도 한데 음식 맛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단골 우리 트빌리시 한 달 살기 할 때 거기 <laughs> 단골집 맨날 출근했잖아, 한 달간.
<laughs>
그 집처럼 이것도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맛이 괜찮아요. 이제 깨끗.
중앙아시아 여행의 장점이 아직까지 물가가 아직까지는 저렴하다.
싸다, 싸다. 아니 이렇게 먹고 10,000원 미만 나오는 데가 요즘은 없어.
그럼 차 마시고 빵까지 먹고 이러는데,
차 마시지, 홍차 마셨지, 빵 먹고 밥 먹고 그것도 다 고기도 있는 데다가 이렇게 둘이서 더군다나 1인당 7,000원이어도 싸 솔직히.
없어.
<laughs> 근데 둘이서 7,000원이니까.
그러니까 저 어디 뭐 우리 저 뭐야 모로코나 저런 거 빼고는 아마 이게 제일 싼 것 같아.
<laughs>
이런 외식비 이런 게 부담이 없고 이렇게 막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유럽 같으면 이거 먹을 수가 없지.
아, 그럼 외식을 할 수가 없지.
<laughs> 그럼 이래 먹으면 5만 원 이상 나오지.
그럼. 근데 진짜 아직까지는 정말 중앙아시아가 물가가 싸다는 거. 그리고 또 약간 이게 아시아 쪽이라서 그런지 우리랑 맛이 맞아. 입에 맞아요. 그치?
맞아.
라그만 특히 맛있지 않아?
우리 뭐 짬뽕하고 비슷해.
그러니까 짬뽕 먹는 것 같아.
사진 찍어라.
나?
사진.
찍었어.
와우. <laughs> 결혼인가 봐.
기도하는데?
아.
아.
<laughs> 아, 그러네.
근데 딱 버스 가네?
결혼하는가 봐.
이게 이동하면서 하나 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자기가.
아마 결혼 것 같아. <laughs> 아까 저 여자도 보이더라고. 결혼식 가는 이벤트 같아. 여기서 왜 했지?
그러니까 bye bye.
<laughs> Bye bye.
What event?
웨딩? 웨딩?
Wedding? Wedding? Wedding?
<laughs>
딴따라란. 아, 딴따라란.
아, 웨딩 맞네.
나, 아, congratulation.
아. <laughs>
체육복을 입고 아이들이 지금 그러니까 공원에 지금 나왔네요, 다들. 여기 근처에 학교가 있나 봐요, 초등학교가. 그지?
예, 목화 심어가지고 수확하고 있습니다.
모카밭이네.
목화밭이네. 저걸.
하얀 게 뭔가 했더니 솜이네.
그러네.
아, 녹두 딴다.
나중에.
지금 따는 철인가 봐.
아, 우리 차가 지금 세 번째 저기 수리한다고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 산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보면서 의논하는 것 같은데 뭐가 잘 안 잡힙니다. 앞바퀴가 드드드드 거리는 게. 아이고, 우리 차는 아직도 이렇게 분해를 해놨습니다. 완전히 이거 다 뺐네. 오. 허브 베어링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없네. 아, 이게 이제 디스크를 가져왔습니다. 디스크를 아마 해와서 지금 바로 해가 오늘 중으로 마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laughs> 아, 디스크를 이렇게 갈았어요.
예, 맞아요.
발랐어요.
예.
그래서 이게 진짜 편편하게.
예, 맞아요.
아,
60, 80이 나와야 되는데 조금만 그렇게 해야지 돼.
예, 아, 아, 예, 이제 조립하면 되네.
그렇게 나와야 나오대. 됐어. 다 됐어. 다 봐봤어.
오케이. 예. 이렇게 새 구리스를 안에 발라 넣었습니다. 오케이. 다 닦아내고. Thank you. Спасибо. <laughs> 잘 하고 있습니다.
예.
10월 5일 목요일, 오늘도 아침 먹으러 이쪽 레스토랑으로 출근했습니다. 여기 지금 매일 오늘 하루에 한 끼는 맨날 여기서 해결하는 레스토랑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서양식하고도 짬뽕 믹스된 느낌? <laughs> 그지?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이거는 고기,
어, 스프인데 뭔 소고기 같아, 그지?
스프인데 뭐가, 그지? 소고기 같아.
예.
냄새 소고기인데
예. 나는 갈비를 원했는데 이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갈비가 아니네.
어.
드셔보자.
<laughs> 하여튼 잘 먹습니다, 요즘.
<laughs> 오늘 또 왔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이게 제일 맛있어서 이것만 시켰는데 오늘은 이거 시켰고 똑같은 레스토랑에 똑같은 밥을 시켜서 똑같은 하루를 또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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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제일 무난하네.
아침을. 이게 무난해요. 이제 우리가 파미르 하이웨이 가기 위한 그 퍼밋이 나왔습니다.
음, 음, 음,
이비자 퍼밋이 나왔는데 이게 타지키스탄에 가면 그냥 경찰서 아무데나 가면 퍼밋 신청하면 바로 나오는데 금액도 싸고, 근데 우리는 여기 지금 키르기스탄에서 타지키스탄으로 넘어가니까 지금 이렇게 이비자 신청과 퍼밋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걸 한 건데, 그래서 온라인으로밖에 할 수 없으니까 온라인으로 했고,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퍼밋만 되는 게 아니라 이비자랑 같이 하게끔 돼 있어서 1인당 50달러, 한 7만 원 돈 정도를 주고 신청했는데 그게 8일 만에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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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지. 음, 음, 음. 7만 원.
그래서 어저께 나와서 이제 내일 저희는 이제 파미르 하이웨이를 가려고 합니다.
음, 음, 음.
Let's take a ride. I've got the perfect place in mind. We've got an hour or so to hide. Montenegro, love of mine. Just one more bend. Let's find a brook or stream, my friend. Who cares if we're a little late again? Montenegro, Black Mountain.
Bed I packed, the fire's lit. I can't get enough of it. Oh, cuddle up right by my side. For years we'll talk about tonight. Got a place it feels like home, no matter where we roam.